고린도 성도들에게 상 고린도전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뜻이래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 자체가 거짓입니다. 거짓. 왜 거짓인지 알려드릴게요. 자, 베드로하고 소야고보하고 얘네들하고 사도 바울하고 다른 점이 뭔지 아세요? 소야고보하고 베드로하고 사도 요한하고 마태하고 이런 11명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이렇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말씀해 주신 게 이것이다 라고 말하는 게 11제자의 가르침이고요. 사도 바울, 바나바, 티모테오, 티토는 자기들이 그냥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겠다 이렇게 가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예슈아의 제자들은 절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라고 하지 않아요. 여기서 차이점이 발생이 돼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래요. 하나님께서 <laughs> 자기한테 어떤 식으로 전했을까요? 이 부분에 있어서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이 말이 거짓이라고 말씀하십니다.